천백팔십육 회 다음은 나야. 오락 방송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도 재미와 정보가 가득한 시간 함께 즐겨보겠습니다. 방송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클릭 하나가 이 방송을 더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다음은 나야의 로또 번호 추출 전략입니다. 로또는 본질적으로 예측할 수 없는 난수의 세계입니다. 하지만 인간은 그 속에서도 흐름을 찾으려 합니다. 우리는 통계와 확률을 통해 그 무작위 속에 숨겨진 질서를 읽어내려 하죠. 다음은 나야는 바로 그 흐름을 포착하기 위해 세 가지 전략을 사용합니다. 첫 번째는 수학적 접근입니다. 과거 당첨 번호의 분포와 패턴을 통계적으로 분석하고 확률 이론을 기반으로 번호 조합의 가능성을 계산합니다. 숫자의 출현 빈도, 번호 간의 간격, 홀짝 비율, 고저 숫자 분포까지 정밀하게 분석하며 조건부 확률과 베이지안 추론 같은 고급 통계 기법을 활용해 보다 정교한 예측을 가능하게 합니다. 두 번째는 인공지능과 인간 직감의 협업입니다. 에이아이는 방대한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하고 숫자 간의 상관관계를 도출합니다. 하지만 로또처럼 예측이 어려운 영역에서는 인간의 직관과 경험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다음은 나야는 에이아이가 제시한 후보 번호를 실전 적중률과 인간의 감각적 판단으로 다시 한번 필터링합니다. 기계의 계산력과 인간의 감성이 만나 더욱 신뢰도 높은 번호를 도출해냅니다. 세 번째는 물리적 분석 기반의 추첨기 해석입니다. 추첨기의 분사 압력, 공의 회전 속도, 충돌 각도, 미세한 진동까지 이 모든 물리적 요소를 전체 시스템의 상호작용으로 해석합니다. 에이아이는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보정값을 적용하고 실제 추첨기의 특성과 환경을 반영해 실전 적중률을 예측합니다. 이처럼 다층적인 분석을 통해 도출된 다음은 나야의 최종 후보군은 단순한 추측이 아닌 데이터 흐름을 읽어낸 전략적 결과물입니다. 실제로 한 회차에서는 최대 다섯 개 번호가 정확히 적중되었으며 이는 단순한 운이라 보기 어려운 분석의 정교함과 예측력을 입증하는 사례로 남았습니다. 수많은 조합 속에서 흐름을 포착하고 그 안에서 의미 있는 패턴을 찾아낸 결과 다음은 나야는 단순한 예측을 넘어 실전에서 통하는 전략임을 보여줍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이 흐름을 놓치고 싶지 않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 작은 클릭 하나가 당신의 다음 기회를 바꿔놓을지도 모릅니다. 이 방송은 단순한 재미를 넘어 과학적이고 수학적인 사고방식으로 로또를 분석하며 철학적 시선으로 접근하는 차별화된 콘텐츠를 지향합니다. 다음 회차에서는 더 깊이 있는 전략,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여러분 곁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당신의 숫자의 행운이 깃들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다음은 나야 오락 방송이었습니다.